누가 킴.
너무 뒤늦게 킨 거 아닌가?
멘트 치자. 스타팅 멘트 쳐야지.
알았어.
안녕하세요. 우리 코러스 매직 유랑단 안마등 팔도병상 코러스 해보세.
아, 뭐든 코러스 해보세. 세, 세, 안녕하세.
세, 안녕하세요.
잠깐만, 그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오, Wither skeleton 해골. 와, 씨.
어?
Wither 해골 얻었어요. 한 개. 두 개만 얻으면 Wither 만들 수 있어.
겨우 한 개.
그 위더한테도 꿈이 있었겠지?
안, 그지.
아, 그 위대한 꿈이 있었을 거예요.
그 꿈을 이뤄주기 위해서 이제 너의 머리를 따는 거야.
아,
동족 세 마리만 잡아먹으면 위더가 될 수 있었다는 유명한 전설이 있어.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내가 살생을 방지하려고 내가 죽여주잖아. 너네들을 죽이지 마. 내가 죽일게.
야,
아, 여기가 네 집이야?
이거는 흑돼지고 이건 내 집이야.
어, 또 언제 만들었대? 아, 나 몰래 뭐 했어? 솔직히 말해.
몰래 뭐 했냐고? 아주 오붓한 시간을 보냈지.
아니,
대화거리가 없어요. 솔직히 대화거리가 없어요. 그때 우리가 말하는 거 보면은 대화의 주제가 크게 없어. 그냥, 아, 잘 지냈냐? 어, 나 잘 지냈어. 이것뿐이야, 솔직히. <laughs>
놀라울 정도로 없었다.
진짜 놀라울 정도로 어떻게 계속 지내면서 보니까 대화의 주제에 큰 틀이 없어.
이게 실친이지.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누가 또 한번 말을 꺼내면 거기서 그냥 아, 그랬구나 하면서 <laughs> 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마음이 많이 아팠구나.
어.
<laughs>
근데 저렇게 꼴맞게는 안 해.
그랬구나. 많이 서글펐구나. 그랬구나.
아, 그래서 우리 애가 많이 아팠구나.
<laughs> 많이 아팠구나.
<laughs> 이러지는 않아.
그랬구나.
<laughs> 그냥 아, 오케이?
<laughs>
그냥 반응 정도만 해줘. <laughs>
그랬구나.
근데 애들이 묘하게 안 빡친다니까?
<laughs>
그랬구나.
꼭 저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씨. 어? 하지 말라는데 하는 애들, 씨.
아이고, 저런. <laughs> 유감.
<laughs> 저런 유감. 유감.
유감.
그랬구나, 씨. 숫자 그거
저런.
그런 애들 있잖아.
뭐냐고.
분명히 동전은 해주는데 그냥 동전 해주는데 그냥 약간 꼴받게 이렇게 옆에서 그냥 안 좋은데 당하면 유감.
유감.
하는 새끼도 있어.
절대 나쁜 뜻은 아닌데 그냥 빡쳐.
그러니까 나쁜 짓은 아닌데 묘하게 빡친다니까.
리하.
마을이 있다면 내가
빡성아 마이크 왜 끈 거야? 엄크?
몰라. 혼자 있고 싶대. 냅둬.
그런 거야? 그랬구나. 저런.
<laughs> 아씨.
아이코, 이럴 수가.
<laughs> 저런.
와, 적극 활용하는 거 봐, 저거 씨.
저런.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나중에 편집할 때가 진짜 걱정된다.
나 울지 마.
올리지 말해. 어.
<laughs>
야, 저거 클립감 아니야?
내가 너 흥하라고 지금 나의 모든 것을 불태워주고 있잖아.
왠지 이거 편집할 때 약간 깜빡이 대용으로 쓰일 것 같아. 리스야, 이제 철 좀 들어.
맞아, 소은아, 좀 철 좀 들어. 너는 철들 때 듣지 않았니?
헐.
사실 좀 많이 늦었지? 하시는 분,
뭐가?
책 이름 거론해도 돼요, 안 돼요?
몰라요.
아는 게 뭐예요?
그러게요, 뭘까요?
저거 또 시작이네, 급발진, 씨. <laughs> 아니, 그렇게 누가, 아니, <laughs> 누가 그렇게 건드려줬으면 좋겠냐, 씨.
<laughs> 미안해, 습관성 12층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습관적 12층이라서요. <laughs>